안녕하세요. 뿌띠 힐링토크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얼마만큼 성장하셨나요? 어른인 나도 매일 조금이라도 성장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 아이는 빨리 성장하길 바라는 저를 발견했어요. 요즘 저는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역할이 아이의 성장을 기다려주는 것일까? 아니면 아이가 빨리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것일까? 무엇이 맞는 것이고 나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 아이는 결국 아이의 속도로 성장하게 될 텐데 나는 다른 아이의 기준에 우리 아이를 맞추려고 하고 있는가? 너무너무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터질 것 같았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아이가 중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어서 불안감과 조급함이 올라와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예로 아이의 숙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신가요? 학교 숙제나 학원 숙제는 온전히 아이 책임일까요? 아니면 일정 부분 부모가 도와줘야 할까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각자 자기 소신에 맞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저의 경우에는 아이 숙제를 전혀 도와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저를 잘 알거든요. 제가 아이의 손을 잡고 아이의 속도에 맞춰 웃으며 걸어갈 수 있는 부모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이의 숙제나 공부를 챙기다가 관계가 심각하게 깨질 것 같아서 안 챙기고 있는 것이 저희의 현실입니다. 어쩌다 가끔 숙제나 공부를 챙기면 아이와 저의 갈등이 너무 심해지더라고요. 저도 엄마이다 보니까 제 아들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요. 어느 날 아이가 해놓은 숙제를 보면 구멍이 너무 많이 보이고 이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아이는 엄마는 지적만 한다고 싫어하고요. 아들과 엄마 사이에 날카로운 가시돋친 말이 오고 가며 악순환이 반복되었지요. 사실 엄마로서 지적이야 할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말투가 비판과 비난을 품고 있는 것이 문제였어요. 제가 문제라는 것을 알고 고치려고 하는데 습관처럼 굳어진 행동의 변화는 쉽지 않았답니다. 그러던 중 며칠 전 아들과의 기분 좋은 에피소드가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해요.
아들이 PPT로 숙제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 여름방학 과제를 한 이후로 성장을 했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이 여름방학 과제한 이후로 프레젠테이션 작업이 는 것 같네 라고 말을 해주었어요. 늘 못한 부분을 지적하던 엄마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아이는 사뭇 놀라면서도 굉장히 뿌듯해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책에서 본 지식이 제 현실에 적용되는 것을 느꼈어요. 아, 이런 말이 아이를 믿어주는 것이고 아이에게 힘이 되는 말이구나. 이런 선순환 경험을 많이 쌓으면 아이도 나도 서로에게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사실 저는 양육에 대한 책을 본다고 보고 있는데요. 저희 태도와 습관은 책에서 본 지식과 늘 따로 놀고 있어요. 근데 결국 그게 제가 지식을 적용하려고 연습을 안 해서 그랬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이 공부도 훈련이 필요하듯이 부모 공부도 훈련이 필요해요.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말로 뱉는 연습을 자주 해봐야겠어요. 여러분들은 오늘 아이가 학교에서 오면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지금 한번 소리내서 말해보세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 우리 같이 연습해요. 우리 같이 성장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